17일인데요. 매일 만나요. 소위 말하는 뭐야? 썸 타는 중인 거야. 근데 서로 호감을 확인을 했어. 이미 기류라는 거는 여러분들 아직 잘 모르겠으나 어려서 <laughs> 맞지? 저는 항상 여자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그 기류를 <laughs> 잘 알아요. 네, 이미 끝났어. 서로 좋아. 근데 섣불리 서로 고백을 못합니다. 왜? 내가 어디가? 내가 떠나잖아. 서울로 갑니다. 시대 이제 와야 돼요. 그렇다고 내가 시대인데 때려칠 수는 없잖아요. 서울로 오게 되니 서로 롱디가 확정이죠. 그리고 내가 이미 서울 와서의 삶이 엄청나게 바쁠 거기 때문에 저는 오래 못 갈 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고백을 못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너무 좋아서 안 되겠대? 나름 낭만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12월 17일에 던집니다. 에라씨 롱디고 나발이고 모르겠고 난 이 사람 무조건 사귀고 싶다 고백을 합니다. 제가. 저랑 진지하게 만나시죠. 네, 좋아요. 사귀는 사이가 됐어요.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 이때가 이제 핵심인데 12월 24일 연말 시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너무 좋으니까 이 사람을 잃고 싶지가 않은 거야. 근데 내가 어영부영 서울 올라가면 <clears throat> 롱디라서 멀어질 것 같고요. 제 삶이 있고 이제 이분은 이분의 삶이 있으니까 서로 바빠서 안 될 것 같은 거야. 확실한 무언가가 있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던 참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연말쯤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때 와이프한테 이야기를 던집니다. 누구씨 결혼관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던집니다. 결혼은 몇 살쯤 생각하세요? 우리가 결혼한다는 걸 전제로 이야기한 건 아니었습니다만 한 1년 뒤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 이러는 거야. 어? 호호. 나보고는 어떠니? 저도 그런데요. 아, 그래요? 이러다가 진짜로 리얼이야. 진짜로. 내가 왜 그랬는지는 정말 모르겠는데요. 진짜로 제가 뭐라 하냐면 그냥 지금 하실래요, 결혼? 내가 아 진짜요, 진짜. 피님 리얼입니다. 내 딸을 걸고 진짜야. 진짜예요. 그래서 지금 하실래요? 라고 했어. 던졌어 그냥. 근데 돌아오는 대답이 네 그래요. 약간 이래 됐어요. 그래서 서로 지금 대화 웃겨. 카페에서 결혼하실래요? 네 그래요? 약간 인지 부조가 오대. 거기서 계속 던지죠. 진짜죠? 네 진짜라니까요. 진짜 저희 진짜 결혼하는 거죠. 나랑 결혼하는 거죠? 네 좋아요. 저 아버지한테 전화합니다. 네 하세요. 그럼 저도 할게요. 네 하세요. 그래서 각자 <laughs> 전화하러 가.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 저 여자 생겼어요. 그래. 아빠 별로 놀라진 않아. 선생님 항상 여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놀라진 않는데 거기서 저 결혼하려고요. 와 그런 여자였어? 결혼할 여자야? 근데 지금 하려고요. 충격을 먹죠. 근데 아빠가 거기서 뭐라 하냐면 놀래긴 하셨는데 아버지가 그래. 안 물어봐. 뭐 몇 살이냐, 뭐 직장은 어디냐, 스펙은 어떻냐, 집안 어떻냐 한 개도 안 물어봐. 얼굴이나 보자. 아 예. 장인어른 장모님도 똑같으셨고요. 그래서 이때 타임라인 정해서 이 끝입니다. 이제 끝나갑니다. 1월 4일, 1월 5일 요 쉬고 1월 7일이거든요. 1월 4일에 우리 집에 갑니다. 집에도 안 가. 근처 카페에서 만났어. 스타벅스였나? 엄마 아빠 계시고요. 그리고 혼인신고서가 있잖아요. 혼인신고에서는 여러분들 결혼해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도장 2개를 받아야 돼요. 증인이 있어야 되거든요. 혼인에는. 증인이 친구여도 돼요. 근데 보통은 이제 부모님 도장을 많이 찍어요. 혼인신고서 다른 칸 다 채워놨어. 요 증인란 2개만 딱 띄워놓습니다. 아버지한테 가. 아버지 보셨어요. 바로 들이밀었지. 아버지 요 도장 좀 찍어주세요. 바로 찍어주대? 인감도장 탁 찍어줘요. 다음날 순회공연이야. 장인어른 장모님이랑 나랑 와이프랑 넷이 봐요. 두 번째 도장 칸에 찍어줍니다. 이때까지 정말 정말 웃긴 거는 양가 부모님이 서로 본 적도 없다는 거예요. 진짜 이게 금요일 토요일이거든. 일요일 쉬었지. 요때가 우리 결혼기념일이거든요. 월요일이지. 구청 가서 혼인신고서 제출합니다. 그 법적 부부에 끝. 진짜. 쌤 결혼식은요? 안 했어요. 신혼여행은요? 안 갔어요. 웨딩 사진은요? 안 찍었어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냥 그렇게 시작을 했어. 집은요? 집이 어딨어? 그냥 원룸 사는 거야. 진짜로. 혼수는요? 그냥 하나씩 컴퓨터 있으면 혼수 아니야? 이렇게 해서 다이소에서 뭐 사면 되는 거야. 실제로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시작을 했어. 낭만 있지? 반지만 맞췄다. 결혼 반지만 맞췄다. 진짜. 그리고 시작을 합니다. 네. 그리고 2주 주말에 상견례를 해요. 순서가 완전 잘못됐죠. 네. 이때 상견례를 합니다. 이 양가 부모님 처음 서로 뵌 거예요. 이미 자식들끼리 부부가 되고 그 다음 부모님들이 서로 이제 처음 본 거예요. 아, 당신이 내 사돈이셨군요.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실제로 저는 그렇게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식도 안 했고 제 친구 중엔 제가 아직 결혼한지도 몰라요. 뭐 혹시 물어보던 쌤 그렇게 급한 건 혹시 사고 치셨나요? 그런 건 아니고요. 진짜 너무 좋아서 잃기가 싫더라고요. 잃기가 싫어서. 나 이 사람이랑 무조건 결혼해야 되겠어. 쌤, 그럼 3주 만에 그렇게 해도 되나요? 상관없던데? 그러니까 저는 약간 이런 마인드였던 것 같아요. 인연이면, 인연 말고요. 인연이면 잘 살겠지라는 마인드로 찍었는데 저는 진짜 그 짧은 시간 안에 좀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은 그냥 내 가치관에 정확히 부합한 사람이다. 확신이 들어서 바로 밀어붙였지. 재다가 놓칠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랬습니다. 네, 뭐 그래요. 와이프도 똑같단 거지. 네, 그랬습니다. 스파크 튀어가지고 결혼했어요. <laughs> 자, 믿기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만. 보통 강사들 주작 많이 하지 않냐. 이걸 어떻게 주작을 해. 근거 법 기록이 다 있는데. 좋습니다. 자, 요거 좀 하고 쉬었다 가지.